캐릭터 소개! 콜롬비나 하이포 셀레니아. 한겨울의 밤은 자비롭지 않다. 그녀는 제 발로 서리와 눈으로 덮인 둥지를 떠났으니 그 상실을 메워줘야 할 책임은 누구에게도 없다. 이름 콜롬비나 하이포셀레니아, 호칭 돌아온 공월, 달의 소녀. 물속성이고요. 운명의 자리는 따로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콜롬비나가 다음번 업데이트를 예고를 했습니다. 아, 근데 나올 수밖에 없는 캐릭터긴 해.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방식으로든 콜롬비나는 나올 수밖에 없죠. 얘가 안 나오면은 아예 안 나온다는 가정을 생각을 아예 못한 캐릭터야 얘는. 얘가 진짜 우인단 PV 때 딱 관에 엎드려가지고 노래 부르던 순간 있잖아요. 그때가 진짜 몇 년 전이지? 야, 3년 전이다. 3년 전. 2022년 7월 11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좀 세월이 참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벌써 그렇게 풀불까지 온 거야. 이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레리르랑 이번 여행자랑 굉장히 구도가 좀 흡사한 부분들이 있다. 되게 연출적으로 레리르가 자신의 연인을 놓친 거랑 여행자가 콜롬비나를 놓친 거랑 그게 좀 구도상으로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매칭이 좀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레리르에게 미안하지만 우리는 럭키 레리르가 돼야지 않겠습니까? 과연 어떻게 도토레를 조지고 콜롬비나를 데려올 것인지. 이게 콜롬비나가 되게 좀 위험한 위치이긴 하잖아요. 얘가 돌아오면은 도토레가 자신의 야심을 불태우면서 또 노드크라이를 집어삼키려고 할 테니까 그것 때문에 콜롬비나가 스스로 사라진 거였는데, 본인 스스로 우려하는 점이 자신이 돌아오면은 노드크라이가 위험해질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걱정할 거 아니야. 이거를 여행자가 박력 있게 깨부수면서 이 걱정을 좀 진압하면서 나오면은 멋있지 않을까. 왠지 모르게 드는 생각이긴 한데, 우리가 스토리에서 콜롬비나의 시점으로 이곳저곳 지켜보긴 했었잖아. 그때 콜롬비나를 사용했을 때 얘가 되게 하늘하늘 뛰어다녔단 말이지. 이동기 하나 있을 것 같지 않아? 달의 소녀다 보니까 달 특유의 그 반중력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들 있잖아요. 우인단 특 이동기 하나씩 다 있다. 방랑자, 그치. 아를레키노도 광고 꾹 눌러가지고 가는 거 있었고, 탈탈이는 PV 때 폭포 타는 거 보여줬으니까 그걸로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걸 수도 있어. 말단이 지금 이동기를 가지려 그래? 아유, 너는 좀 안 되겠다 하면서 망 걸 수도 있지. 그럼 산드로네는 로봇이 던지는 거냐고요? Trust me? BT 나오는 거야? BT 던지는 거? 그럴 가능성 좀 있어 보이는데? 오. 자, 계속해서 자백! 샘물에 숨은 세월. 리월 전설의 백마선인 자백이 또 공개가 되었습니다. 바람은 자비로운 은총을 저 먼 곳의 이야기로 만들고 그 이야기마저 날려보내 모호한 전설로 흩어버리지. 끝내는 잊힐 운명인 것을 너는 왜 그런 선택을 하는 걸까? 이스타로트가 코멘트를 남겨놨습니다.
이름 자백, 호칭 샘물에 숨은 세월, 리월 전설의 백마선인, 달의 륜은 바위, 운명의 자리는 백마자리입니다. 달의 륜이네요? 아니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리월 전설의 백마선인, 근데 그런 선인이 달의 륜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는 이 자백이 나올 때 이맘때쯤에 해등절이 슬슬 시기를 비추고 있으니까 아 해등절에 맞게 애가 나오는 건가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어쩌면 리월을 떠난 선인의 느낌으로 봐야 되는 건가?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정말 은거한 선인이고 모종의 이유로 달의 룬을 쓰고 있는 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달의 룬이라는 게 아무래도 노드크라이의 색이 좀 짙다 보니까 생각보다 의미심장할 수 있겠네요. 오, 여기에도 이렇게 나와 있긴 하네요. 암왕제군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거는 아무래도 선인이니까 당연하겠지만 시간의 황무지를 꿰뚫어 볼 수가 있다. 시간 관련된 그런 능력이 있는 거고 달을 거처로 삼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그렇게 된다면은 그녀가 달의 룬을 쓰는 이유라든지 그 누구도 아닌 시간의 집정관이 이렇게 코멘트를 남긴 것 또한 나름의 좀 연관성이 생길 수는 있긴 하겠네요. 생각보다 범상치 않은 느낌의 선인님과 동시에 뭐랄까 오랜만에 좀 선인다운 선인을 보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이게 처음에 선인들도 나름의 포스가 있긴 했어. 나름의 이미지가 있긴 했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동네 친근한 주민 느낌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현재 이미지만 봤을 때는 그래도 포스가 좀 있지 않나. 그거랑 별개로 백마선인, 즉 말이라는 걸 보면은 이래놓고 말로 변신 안 하면은 좀 섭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좀 달려야 하지 않을까? 이제 진정한 원마 무스메를 경험할 수가 있는 거죠. 예, 무스메라 하기에는 이미지가 아니긴 하지만. 우마 아지메요? <laughs> 무슨 마약 하시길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일루가 악몽을 불태우는 심지. 계속해서 나름 언급이 있었던 캐릭터였죠. 일루가 착장 좀 내가 좋아하는 착장인데요. 내가 진짜 좀 좋아하는 착장인데? 단정한 느낌부터 시작해가지고 자락이 긴 코트라든지 무기는 그러면 랜턴을 사용하는 건가? 잘 보면 민소매라고요? 아, 근데 또 소매는 이게 소매는 또 이게 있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왜 겉옷 중에 그런 거 있잖아. 여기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좀 같이 소매 붙어있는 거. 그런 옷일 수도 있지. 이번 전투에서 페보리우스 기사단이 지원해준 것에 대해 일루가가 굉장히 고마워하더군요. 다만 당장 조사 임무를 떠나는 터라 출발하기 전에 제게 이 수를 대단장님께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감사의 의미로 말이죠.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오히려 제일 고생한 건 그 친구였거든요. 이거 참 당사자가 자리에 없으니 사양할 수도 없고 혹시 괜찮다면 같이 한잔 어떠십니까? 그 일루가라는 친구가 얼마나 전도 유명한 젊은이인지 직접 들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한잔하는 건 괜찮습니다만 이번 기회에 그 녀석을 빼가려는 건 아니겠죠? 등지기장 니키타와 바르카가 만취하기 전에 나눈 대화. 그 바르카가 인재 등용을 좀 잘하긴 해. 그 미카만 해도 애 데려왔더니 어휴 이 친구 일 잘하네 하면서 쓰는 것부터 해서 약간 좀 눈독 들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또 바르카가 이번 스토리 마지막 보면은 할 때도 확실히 리더십 보이면서 하니까. 이름 일루가, 호칭 악몽을 불태우는 심지, 악몽의 밤꾀꼬리 조사 분대대원, 신의 눈 바위, 운명의 자리는 황금 꾀꼬리 자리입니다. 앞서 나왔던 자백과 달리 신의 눈은 달의 눈이 아니라 신의 눈이네요. 씨야. 아무래도 벨루가 말고 야, 젠장. 일루가가 사성 재질이고 콜롬비나랑 자백이 5성일 거 아니야. 얘는 그러면은 그냥 단순한 바위 뿌리기가 되려나? 바위 원소를 좀 흩뿌려주는 느낌? 아이누 같은 캐릭터인 거죠. 자백의 달 반응이 좀 궁금해지는 부분이거든. 다른 원소도 아니라 바위 원소라서. 우리가 지난 바위 원소가 어땠습니까? 샷건에 탄환 담아가지고 쏘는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은 그냥 좀 두각을 드러내는 요소는 아니었잖아. 그런 상황에서 자백이 달의 눈을 들고 왔기 때문에 달 반응 관련해서 시너지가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일루가가 그런 자백을 도와서 어느 정도 원소를 뿌려주는? 근데 나 큰일 났어요. 나 지금 뭔가 말을 못하겠어요. 나 지금 머릿속에 점점 그 벨루가 울음소리 그거 알아요? 그 벨루가 머리가 되게 말랑말랑하대요. 여기 이게 앞에 이 혹이 되게 말랑말랑하대요. 누가 그 얘기도 했는데 그 벨루가랑 인어랑 연관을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의 그 느낌이다 보니까. 벨루가 너무 먹혀버렸어.